안녕하세요. 이부장의 유튜브 공부, 개인 계정에서 브랜드 계정 변경 후 유튜브스튜디오에서 2분 만에 썸네일 변경하기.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2분 만에 썸네일 변경하기. 플레이스토어에서 유튜브스튜디오 설치하세요. 브랜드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나요? 브랜드 계정으로 로그인 되어 있지 않으면 확인해 주세요. 구글 계정 관리 눌러주세요. 개인 계정으로 되어 있나요? 아이디 옆에 아래 화살표 누르고 브랜드 계정을 변경해 주세요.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로 돌아가셔서 개인 계정에서 브랜드 계정으로 변경하시게요. 개인 계정이라 구독자도 없고 동영상도 없는 게 보이시죠? 자, 유튜브 계정에서 브랜드 계정을 변경해 볼게요. 사진을 누르세요. 그리고 사진 옆에 V자를 누르세요. 아래 화살표예요. 여러분의 채널 브랜드 계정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채널로 브랜드 계정으로 변경이 됩니다. 대시보드 옆에 줄 3개를 누르세요. 그리고 동영상을 누르세요. 썸네일 변경할 영상을 선택하세요. 볼펜 모양을 눌러주세요. 또 그림에서 왼쪽에 볼펜 모양을 눌러주세요. 처음에는 맞춤 그림 변경이 보이고 나중에는 그림 변경이 보일 거예요. 변경을 누르세요. 멸치에서 만들어 놓은 썸네일 할 그림을 선택하세요. 멸치에서 만들어둔 썸네일이 안 보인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이미지 갤러리를 누르고 멸치 폴더를 열면 됩니다. 멸치 폴더를 누르세요. 그러면 멸치 폴더가 열립니다. 멸치함에서 썸네일 할 그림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우측에 선택을 누르세요. 저장을 누르세요. 그러면 썸네일이 변경이 됩니다. 다시 유튜브 채널로 돌아가 보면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2분 만에 썸네일 변경하기 도전해 보았습니다.
OTSTV 영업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안녕!